만일에 아이들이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도서관에서 모래를 잔뜩 흩뿌리고 논다면 누구라도 공공장소에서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임을 가르치고 자제를 시킬 겁니다. 이럴 땐 아이들이 주변을 신경 쓰지 않고 마음껏 놀 수 있는 모래 놀이터가 제격인데요. 흥미로운 사실은 행동의 제약, 즉 규제를 없애주면 아이들은 이내 창의성을 발휘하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직역하면 규제의 모래 놀이터가 되는 규제 샌드박스는 지난 이천십육 년에 영국 정부가 처음 도입했고 지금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육십여 개국이 운영 중인 제도입니다. 기업들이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출시할 때 일정 기간 기존의 규제를 면제해주는 걸 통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치며 신기술을 개발하고 응용할 수 있게 지원하자는 취지인데요. 산업통상자원부가 규제 샌드박스를 시행한 지 사 년을 맞아서 그간의 성과를 조사해 봤는데 지난 사 년 동안 팔백육십 건의 규제 특례로 십조 오천억 원 이상의 투자 유치와 사천억 원 이상의 매출, 만 천여 명의 일자리 창출이 이루어진 걸로 집계됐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제도가 아이디어와 기술로 승부하는 혁신 기업들에게 기회의 문이 돼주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제도 시행 사 년을 맞아 기업인들을 만난 한덕수 국무총리는 앞으로도 규제 샌드박스가 혁신기업의 도전과 창의를 돕는 명실상부한 신산업 규제 혁신 플랫폼으로 자리 잡도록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승인 절차의 간소화와 신속한 법령 정비, 사업화 지원의 강화 등 기업들의 요구를 적극 반영해서 더 많은 혁신 기업들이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정책의 자물쇠를 여는 열쇠 말, 규제 샌드박스였습니다.